자, 어촌 체험 휴양 레저 사업장. 요 좌대는 화장실이 없거든요. 그래서 가기 전에 꼭 이쪽 건물 끝에 보면 화장실이 있으니까 가기 전에 꼭 화장실을 다녀오셔야 됩니다. 혹시 이건 저 인출기 뭐 그런 거 있습니까?
그런 건 없어요. 카드 중지.
예. 아, 다행이다.
가까이 갔다 30cm, 34.6도가.
아, 됐어요. 자, 6시가 첫 뺀 줄 알았더만 5시 반이네요. 제가 조금 늦었습니다. 원래는 2번 갈려 했는데 사람들이 4분 계셔가지고 저는 아무도 없는 제일 새 건데 낚시가 안 되나. 그래서 좌대는 제일 좋네요. 자, 오늘 막 독자대네 혼자. 8명, 최대 8명이 이렇게 낚시할 수 있습니다. 정원이 8명이라서 이 8명 다 차면 내릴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여기서 출수하는 사람 있으면은 내릴 수 있는데 최대 8명입니다. 계도어촌 체험마을은 당일 낚시 체험, 해상 콘도 민박이 있습니다. 당일 낚시 체험은 바다 낚시 데크, 좌대 낚시 체험, 선착 낚시 데크 체험이 있고요. 바다 낚시 데크에는 섬 앞쪽에 여러 명이 함께 낚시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. 선착 낚시 데크는 육지 쪽에 연결되어 있는 낚시 데크입니다. 여기도 여러 명이 함께 낚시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근처에 화장실이 있습니다. 이용요금은 성인 10,000원, 학생은 5,000원입니다. 일체의 카메라까지 장착 완료. 자, 채비.
통영로기 아닙니까?
<laughs> 예.
맞지? 오늘 어찌 이 먼 데까지.
고기가 나온다는 소식이 조금 있어가지고, 예.
어젯밤에 만드는 밑밥입니다. 크릴 석장, 지부대 2장, 추가 압맥은 안 들어갔고요. 찰지게 돼 있네. 또 크릴 아직 안 녹았네. 그리고 이쪽에 보면 물속에 찍힐지 모르겠는데 요 잡고 있는 줄이 있거든요. 줄 방향을 잘 보고 낚시해야 돼요. 겨울에도 안 발라가지고 깜디가 됐는데 지금부터라도 발라야지.
우리도 통영 사람이거든요.
아, 그러십니까?
걔가 제가 언동네가 맞추게 한다고.
아, <laughs> 안 그래도 그런 분 참 많으시더라. 저 내 아는 데인데 하고. 근데 찾는 그 위성 지도 보고 찾는 사람 있더라고요.
예.
와, 대단하신 분 많아요. 자, 사람들이 이거 헷갈릴 수 있는데 요거는 미역치가 아닙니다. 그래도 이렇게 생긴 거는 만지면 안 돼요. 손도 대면 안 됩니다. 클리어. 잘못다. 자, 본격적으로 해봅시다.
그래. 내가 안 좋아. 이 맛이 참 안 좋아. 나 참.
가다는 거 있다 보니까 쓰는 집에.
사이즈가 점점 커집니다.
예, 이것도 다른 종류. 볼락이네, 개볼락. 오늘 골고루 잡습니다. 와, 종류가 엄청 다양하네. 안 빼집니다. 뭐가 올라온다.
뭐가 한 개 올라오긴 올라와.
올라온다, 올라온다. 이제 빼야 되네. 무거워서.
홍합이야, 와.
또 무거워라. 이제 올렸어요.
고맙습니다. 와, 홍합이다, 홍합.
와, 이걸 어떻게 올렸어요? 오고, 한 마리 왔다.
와, 왔다.
오, 감시가,
오, 감시다.
노래미가. 아따.
<laughs> 여기 갔어요. 씨알 괜찮습니다. 가져가실랍니까, 이거?
멀미야.
예.
아, 예.
예, 예. 아, 제가 넣어드릴게요. 채비하고 계시는데. 노래미 먼저 하셨네.
끝까지 가서 잡아가 쓴 걸 먹기 맛이 있더라고요.
예. 예, 예, 예. 맛있습니다, 지금.
대물문 걷다 이게. 딱 지역에 가니까 걸리지. 관계 흘릴 수가 조금만 흘리면 걸리비고.
한 15m 가면 걸리네. 아이고야, 이번에.
세월이가 듣고 가까이가.
잠깐만, 이거 끼다 저거 끼다. 홈치는 그래도 아까 한 세 개비는.
힘든 낚시다 오늘.
하루에 한두 마리씩 올라온다더만. 조심하세요. 예, 가세요.
예, 갑니다.
예.
풍경에 이시면 또 방파제에서 복귀입니다.
예.
다니다 뭐.
<laughs> 마주 찍었네.
그렇게. 갑니다.
예.
좀 가져가세요. 저 커피 한 잔 하세요.
아, 예. 감사합니다.
짱짱.